습한 장마철 쾌적한 실내를 위한 제습기 추천. 이 제품은 라쿠진 미니 제습기 LCZ005입니다. 이 제품은 일일 제습량이 300ml로 작은 방이나 욕실 같은 공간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용량은 750ml이며 소비 전력은 23W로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요. 저소음 기능이 있어 사용 시 소음 걱정 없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모던해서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리는데요. 물탱크가 투명해서 언제 물을 비워야 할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만 작은 크기라 넓은 공간에서는 제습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라쿠진 미니 제습기는 작고 가벼워서 이동이 용이하며 사용 방법도 간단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습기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번에 사용해본 가정용 조용한 제습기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1000ml의 물탱크를 갖추고 있어 하루에 최대 300ml의 습기를 효율적으로 제거합니다. 소음이 35dB 이하로 매우 조용하고 크기도 작아 이동하기 편리하죠. 자동 꺼짐 기능 덕분에 안전성도 높습니다. 침실이나 주방, 사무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어 유용합니다. 이 제품은 소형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쉽게 옮길 수 있어 습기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가정용 소형 제습기 D1은 침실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휴대용 공기 건조기입니다. 전압이 6V로 낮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전력 소비도 500W 미만으로 경제적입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건강에도 무해합니다. 디자인이 아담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습기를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니 습한 날씨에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 가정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